엄마 없이도 씩씩하게 무대를 밝히는 인영. 괜찮아라는 말 뒤에 숨어있는 수많은 감정들.
네가 여기 왜 살고 있냐고.
밀린 월세에 쫓기듯 숨어들다 만난 완벽주의 감독 설아, 두 사람의
살 곳이 없어서요.
원래 살던 집은?
예상 못한 동거가 시작된다.
쫓겨났는데요.
최강센터 나리와 라이벌 같은 눈빛. 하지만 경쟁 속에도 서로가 조금씩 이해되는 순간이 피어나죠.
어디 아파? 체했어? 신경 꺼.
별거 아닌 듯 건네는 아기상어
짜증날 때 먹는 약 있어요.
이거 하나 먹잖아.
비타민과 농담 한마디에 인영의 하루가 조금 더 따뜻해집니다.
열 보고 열하던 애들도 그냥 울음 뚝 그쳐. 한번 잡숴봐. 심심해 더 놀다가.
아, 싫어요.
아, 싫으면 시집가고.
촌스러움마저 아름다운 전통무용과 현대음악의 조화, 아이도 어른도 세대가 함께 웃는 무대가 펼쳐집니다. 무대 위에 환한 미소가 사라지면 인영의 마음속엔 여전히 채워지지 않은 빈자리가 남아있다. 이렇게 함께라면 정말 괜찮아질까요?
쌤, 그 요즘 살 붙은 거 아시죠?
나 먹어도 살이 안 찌던데.